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건 사라져버리는 코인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저의 주식 이야기를 조금 했었는데 오늘은 조금 비슷하면서도 또 다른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젊은 분들 사이에선 주식보다 코인이 좀 더 핫할 수도 있는 투자 방법인데 저도 친구랑 같이 자취할 때 재미로 같이 몇 번 해봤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코인을 보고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말을 많이 해요. 그 이유가 투자의 실체가 없고 코인이 오르더라도 이게 왜 오르는지 정확한 이유를 알 수 없다는 것 때문인데 이런저런 이유로 뭔가 나쁜 것처럼 사람들에게 비춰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코인에 한참 열광을 했었는데 그런 불확실성을 감수할 만큼 메리트 있는 수익률이 크게 작용한 것 같아요. 옛날에 사놨던 코인이 수십 배 오르기도 하고 하루 사이에 몇 배가 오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다른 투자 방법들에 비해 쉽고 빠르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게 사람들을 열광시키게 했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건 이런 투자는 항상 양날의 검이라는 거예요. 쉽게 오른 만큼 쉽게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저 빠르고 큰 수익만을 생각하고 자기 돈이 아닌 대출을 받거나 지인한테 빌린 돈으로 코인 투자를 시도해서 끔찍한 상황에 직면한 사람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처음에 투자를 시작할 때 본인이 잃을 거라는 생각을 잘 안 하게 돼요. 잃을 수도 있다는 부분을 인지하고 있더라도 본인이 직접 겪기 전까지는 조금 두루뭉실하죠. 그렇게 자신감에 가득 차서 투자를 시작하는데 그럴듯한 계획들이 하나씩 틀어지고 손해를 보게 됐을 때 그때 느끼는 상실감은 생각보다 또 커요. 약간의 손해만으로도 큰 상실감을 얻을 수 있는데 코인이라는 투자는 예측하지 못한 곳에서 예측하지 못한 때에 큰 손해를 볼 수가 있죠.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돈을 벌고 행복한 미래를 꿈꾸고 투자를 하는 것이지 돈을 잃고 상실감에 빠지려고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기에 리스크를 안고 뛰어들더라도 그 안에서 조금이라도 리스크를 줄여야겠죠.
저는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몇 가지 원칙들을 정하고 투자를 해요. 물론 저는 주식을 하기 때문에 코인과는 조금씩 다른 부분들이 있겠지만 우선 첫 번째로 손절 라인을 항상 정해놓고 그 손절 라인을 칼같이 지킵니다. 두 번째로 수익을 봤으면 그날은 그 이상 투자를 하지 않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남의 돈이 아닌 내 돈으로만, 또 그 안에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으로만 투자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 정도인데 포인트는 절제된 투자를 추구하는 거예요. 감정을 쏟지 않고 기계처럼 투자하는 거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원칙을 정하고 그 원칙만 고수한다면 리스크를 최대한으로 줄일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저도 아직 완성되진 않았지만 앞으로 계속 원칙을 실천하면서 완성된 매매 방법을 추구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코인과 투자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요. 요즘에 코인이든 주식이든 하락하는 추세에 변동성도 심해서 어떤 투자 방법이든 힘든 상황을 겪고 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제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좋은 결과를 얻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그림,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